안녕하세요. 노블리 이관수 노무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산업재해 부정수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산재 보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휴업급여를 수급하는 경우도 있고 또 장애 진단에 따른 장애급여를 받기도 하는데요. 이와 같은 산업재해에 대해서 부정수급 사건들이 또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대표적인 사례 두 가지를 한번 저희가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그 첫 번째로는요, 산업재해에 대한 승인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고 허위 위장으로 접수를 해서 수령하는 경우가 되겠죠. 첫 번째, 예를 든다면은 집에서 요리를 하다가 손을 다쳤습니다. 음, 집에서 요리를 하다 손을 다쳤다고 하면은 업무와 그러한 다친 행위에 있어서 원인과 결과에 대한 인과관계가 전혀 없잖아요. 근데 이 해당 근로자는 영양사 또는 조리사였습니다. 그래서 사건 경위와 산업재해 보상 신청을 할 때 신청서에 직장에서 일을 하다가 업무상 사고로 인해서 다쳤다는 주장 또는 진술을 작성해서 제출합니다. 그러면은 사건의 경위를 파악했을 때 업무상 사고에 있어서의 원인관계가 직장 내에서 발생했다면 담당자는 승인을 해주겠죠. 추후에 그러한 보상을 받고 휴업급여를 실시한 후에 나중에 누가 제보를 한다든지 적정성 조사에서 발각이 돼서 문제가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산업재해를 보상하는 데 있어서 휴업급여가 있습니다. 휴업급여라고 하는 것은 산업재해 기간에 내가 치료, 요양을 하는 기간에는 일정 금액에 대해서는 정부가 산업재해를 치료하는 기간에 생계를 유지하는 수단으로서 휴업에 따른 보상을 급여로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산업재해 휴업급여 기간에는 별도로 근로를 제공한다든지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이 두 번째 사례를 보면요, 휴업급여를 실시한 후에 취업 또는 근로 제공을 하는 사례가 발생되고 있는 것이죠. 어, 이런 경우에는 제보를 통해서도 많이 발각이 되고 있고요. 실제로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허위 사실이나 취업, 근로 제공 사실을 신고하지 않은 경우에는 부정수급으로 인해서 조사를 하게 됩니다. 조사를 한 후에 적절한 행정조치라고 하죠. 받았었던 내 원금과 추가 징수금 한 배를 추징금을 부과할 수 있고요. 나아가서는 형사적인 처벌이 되겠죠. 고용보험법 위반죄에 따른 처벌, 일천만 원 이하 벌금, 일 년 이하의 징역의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어, 따라서 이와 같이 두 가지 대표적인 사례를 제가 예를 들었는데요. 이러한 유형들은 매우 빈번하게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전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대비가 필요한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노동부에서 조사를 받고 있다, 혹은 적정성 조사에 대한 공문이 발송됐다 라고 한다면 앞으로 그러면 이러한 행정적인 처분, 또 형사처분을 최소화하고 줄일 수 있는 노력을 기울여야 되겠죠.
이와 같은 사례들이 발생되기 전에 사전에 예방하는 게 우선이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조사를 앞두고 있다면 산재 부정수급 관련 전문 노무사인 이관수 노무사에게 지금 바로 상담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건의 경위와 배경, 또 증빙 자료는 다릅니다. 그러한 자료를 모두 검토한 후에 최적의 결과를 나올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시고 대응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